세계 최고 부자가 신문사를 산 진짜 이유. 이천십삼 년 팔월 전 세계 언론계를 뒤흔든 소식이 전해집니다. 제프 베이조스가 워싱턴 포스트를 인수한다는 발표였죠. 아마존이 아닌 그의 개인 자산 이억 오천만 달러로 말입니다. 당시 신문산업은 침몰하는 배 같았습니다. 광고 수익은 디지털 플랫폼에 빼앗겼고 독자들은 공짜 뉴스에 길들여져 있었습니다. 워싱턴 포스트도 예외가 아니었어요. 워터게이트 특종으로 대통령을 무너뜨린 그 영광스러운 신문이 이제는 직원을 자르고 지면을 줄이며 생존을 고민하는 처지가 됐죠. 베이조스는 명확한 비전을 제시했습니다. 편집국의 완전한 독립성을 보장하고 장기적 투자를 약속하며 아마존의 기술력으로 저널리즘을 혁신하겠다고요. 처음 몇 년은 그 약속이 지켜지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디지털 시스템이 개선되고 구독자가 늘고 젊은 기자들이 모여들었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사 년 뭔가 크게 틀어졌습니다. 대규모 해고와 부서 해체 소식이 터져나왔고 베테랑 기자들이 하나둘 떠나기 시작했죠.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요? 디지털 혁명의 덧클릭은 늘었지만 신뢰는 줄었다. 베이조스 인수 이후 워싱턴 포스트의 디지털 지표는 폭발적으로 성장했습니다. 온라인 독자는 십 배 이상 늘었고 모바일 앱 다운로드는 수백만을 돌파했죠. 아마존식 경영 철학이 그대로 적용됐습니다. 빅데이터로 독자 행동을 분석하고 에이비 테스팅으로 헤드라인을 최적화하고 알고리즘이 기사 배치를 결정했습니다. 효율과 속도, 전형적인 테크 기업의 방식이었죠. 그런데 문제가 생깁니다. 저널리즘과 이커머스는 본질이 다르거든요. 아마존에서 가장 많이 팔리는 상품을 앞에 배치하는 건 합리적입니다. 하지만 뉴스에서 가장 많이 클릭되는 기사가 가장 중요한 기사는 아니에요. 자극적인 헤드라인, 빠른 속보, 가벼운 읽을거리. 이런 것들이 알고리즘에서 우선순위를 차지하기 시작합니다. 반면 몇 달씩 걸리는 탐사보도, 복잡한 정책 분석, 불편한 진실 파헤치기는 뒤로 밀려났죠. 편집국 내부에서 갈등이 생겼습니다. 베테랑 기자들은 우리가 page view를 위해 일하는 건가요? 라고 물었고 경영진은 구독자를 늘려야 생존할 수 있습니다. 라고 답했습니다. 클릭은 늘었지만 독자 충성도는 오히려 약해졌어요. 사람들은 워싱턴 포스트를 권력을 감시하는 신문이 아니라 뉴스 앱 중 하나로 인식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의 선택 침묵이 만든 균열. 결정적 사건은 이천이십사 년 대선 시즌에 터집니다.
워싱턴 포스트가 사십 년 전통을 깨고 대통령 후보 지지 선언을 하지 않기로 결정한 겁니다. 이건 단순한 편집 방침 변경이 아니었어요. 편집국이 결정한 게 아니라 오너인 베이조스가 직접 개입해서 막은 거였거든요. 편집진은 이미 지지 선언문을 준비해뒀고 내부적으로 합의가 됐던 상황이었습니다. 베이조스의 논리는 명확했습니다. 언론은 중립적이어야 한다. 특정 후보를 지지하면 편향으로 보일 수 있다. 표면적으론 합리적 설명이었죠. 하지만 독자들은 전혀 다르게 받아들였습니다. 권력에 맞서지 않고 권력과 타협하는 거 아니냐, 정치적 압력에 굴복한 거 아니냐는 의심이 폭발했어요. 숫자로 나타났습니다. 발표 직후 이십오만 명의 유료 구독자가 취소 버튼을 눌렀습니다. 이건 단순한 항의가 아니었어요. 당신들을 더 이상 믿지 않겠다는 선언이었죠. 핵심 칼럼니스트들이 사표를 냈고 편집국 내부에서 공개 반발 성명이 나왔습니다. 워싱턴 포스트 역사상 가장 큰 내부 분열이었습니다. 더 큰 문제는 신뢰의 붕괴였습니다. 구독 모델에서 신뢰는 곧 생명선이거든요. 독자들은 매달 돈을 내면서 이 신문이 권력을 제대로 감시하고 있나 질문합니다. 그 답이 흔들리는 순간 결제는 멈춥니다. 보이지 않는 손 이해충돌의 그림자. 이제 불편한 질문을 던져야 합니다. 베이조스는 정말 순수하게 저널리즘만 생각할 수 있을까요? 아마존은 미국 연방정부와 수십억 달러 규모의 클라우드 컴퓨팅 계약을 맺고 있습니다. 에이더블유에스 정부 부문만 연간 백억 달러가 넘는 매출을 올려요. 베이조스의 또 다른 회사 블루오리진은 나사와 국방부 우주 사업 입찰에 뛰어들고 있고요. 그의 투자 포트폴리오에 있는 수많은 기업들도 규제와 정책의 직접적 영향권 안에 있습니다. 여기서 구조적 모순이 생깁니다. 워싱턴 포스트가 연방정부의 클라우드 계약 비리를 파헤친다고 칩시다. 또는 나사의 우주사업 특혜 의혹을 보도한다고 상상해보세요. 편집국은 독립적으로 판단할 수 있을까요? 베이조스는 절대 개입하지 않는다고 공개적으로 말했습니다. 하지만 실제론 구조조정 결정권을 쥐고 있어요. 이천이십삼 년부터 워싱턴 정치 취재팀이 대폭 축소됐습니다. 탐사보도 전담 인력이 줄었고 정부 부처 출입 기자 수도 감소했죠. 우연일까요? 편집국 내부에선 건드리면 안 되는 주제가 생겼다는 말이 돌기 시작했습니다.
공식적인 검열은 없었어요. 하지만 이 기사 정말 해야 하나? 하는 자기 검열이 스며들었습니다. 베이조스는 똑똑한 사업가입니다. 노골적으로 개입하지 않아요. 그럴 필요가 없죠. 인력을 줄이고 예산을 조이고 방향을 슬쩍 트는 것만으로도 충분하거든요. 무너지는 성인재 유출이 시작되다. 저널리즘에서 가장 중요한 자산은 사람입니다. 기계로 대체할 수 없는 경험과 직관과 소스 네트워크를 가진 사람들이죠. 그런데 그 사람들이 떠나기 시작했습니다. 퓰리처상 수상기자, 이십 년 경력 탐사 전문가, 베테랑 편집자들이 한 명씩 조용히 사라졌어요. 공식 발표는 개인 사정으로 퇴사였지만 업계는 진짜 이유를 알고 있었습니다. 한 베테랑 기자는 익명으로 이렇게 말했습니다. 더 이상 우리가 알던 워싱턴 포스트가 아니에요. 워터게이트 정신은 박물관에나 남아있죠. 다른 편집자는 매일 아침 출근하면서 오늘은 어떤 부서가 없어질까 걱정하게 됐다고 털어놨습니다. 이건 숫자로만 설명되지 않는 분위기의 문제예요. 그리고 경쟁 매체들이 이들을 흡수하기 시작했습니다. 뉴욕타임스가, 가디언이, 프로퍼블리카 같은 비영리 탐사 매체가 워싱턴 포스트 출신들을 데려갔죠. 아이러니하게도 베이조스가 막대한 돈을 투자해서 키운 인재들이 경쟁사의 핵심 전력이 된 겁니다. 이천이십삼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까지 스포츠부가 사실상 해체됐고 문화부 인력이 절반 이상 줄었으며 국제부는 특파원을 대거 철수시켰습니다. 남은 건 속보 중심의 소규모 조직이었어요. 탐사보도 하나 만들려면 일 년이 걸립니다. 소스 네트워크 구축엔 오 년이 필요하고요. 하지만 무너지는 건 한순간입니다. 언론의 주인은 누구인가 우리가 선택해야 할 질문. 워싱턴 포스트 이야기는 한 신문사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전 세계 주요 언론이 억만장자 개인 소유로 넘어가고 있거든요. 일론 머스크는 트위터를 사서 X로 바꿨고 마크 저커버그는 메타를 통해 뉴스 유통을 장악했으며 수많은 지역 신문들이 사모펀드 손에 넘어가 해체되고 있습니다. 이들은 모두 언론의 구원자처럼 등장했지만 결국은 비즈니스맨입니다. 베이조스에게 세 가지 길이 있습니다. 첫째, 워싱턴 포스트를 비영리 재단으로 전환하는 겁니다. 가디언이나 에이피통신처럼 소유 구조 자체를 바꿔서 자본의 논리에서 벗어나게 하는 거죠.
베이조스는 기부자가 되되 경영권은 독립이사회에 넘기는 겁니다. 둘째, 투명한 공존입니다. 이해충돌 가능성을 모두 공개하고 편집국 독립성을 법적 계약으로 보장하는 거예요. 셋째, 지금처럼 계속 가는 겁니다. 그럼 서서히 영향력을 잃고 역사 속으로 사라질 거예요. 핵심 질문은 이겁니다. 민주주의를 지키는 언론을 극소수 슈퍼리치가 소유해도 되는가? 그들이 아무리 개입하지 않겠다고 약속해도 구조적으로 이해충돌은 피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선택해야 합니다. 이 현실을 그냥 받아들일 것인가? 아니면 언론 소유 구조 자체를 다시 설계할 것인가? 당신의 답은 무엇인가요? 영상 재밌으셨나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